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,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예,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, 경상북도 청도군 청도 운산 이 길에서 보내주신 예, 라이온미싱에서 판매되었던 약 이십오 년 이상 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. 제이비 일사일이라는 재봉틀입니다. 기계 내부가 모두 고착됐고 이쪽 폴리 쪽에 충격을 가해 가지고 예, 이쪽에서 이 기어 전체가 어, 크랑크하고 밀려 들어갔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. 이 수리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요. 아, 지금 현재는 저는 페달을 꼽았을 때, 예, 페달을 밟았을 때 정상적으로 기계가 지금 작동되면서 예, 바느질 패턴이라 그러죠. 이 부분은 이제 특수한 바느질을 할 때 쓰는 거고, 예, 땀수라 그러죠. 바느질 간격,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작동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후진 버튼, 예, 시간이 많이, 어, 경과된, 예, 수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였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. 예, 수리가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, 예, 다행히도 밀려 들어갔던 이 크랑크 부분, 아, 모두 해결돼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회전이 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커버를 다시 씌워주고, 예, 이쪽 부분에 중요한 부분들이 많습니다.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이제 조시 땅크라고 그러는 보통 위실 장력 조절기라 합니다. 예, 이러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바느질 전혀 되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잘 재봉틀을 잘 이렇게 상식이 없으신 분들, 예, 이쪽 부분을 막 풀거나 잠그거나 해가지고 손을 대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예, 이런 나사들은 절대로 푸시면 안 됩니다. 풀면은 원형대로 조립이 어렵게 되겠습니다. 이 기계도 지금 그런 상태의 기계인데요. 여기 보시는 대로 예, 노루발을 올렸을 때 이 장력 조절기가 벌어지고 내릴 때 오므러들고 하면서 위치를 조정해 주는 기능인데요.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 이 큰 나사 두 개를 풀면 이게 빠져나오는데 이 작은 나사까지 풀어 가지고 모두 분리하게 되면 다시 재조립이 예, 어려운 상태로 이렇게 변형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맞춰줘야 되겠죠. 예. 커버 부분, 예, 엄청난 시간이 경과되었지만은 예, 손님하고 약속한 그 수리 금액 예, 삼만 원대에 예, 맞춰드려야 되겠죠. 예, 이거는 뭐, 어, 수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 거는 제 사정이고, 예, 고객님하고 약속한 부분만큼만 이렇게 수리 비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하부 예, 네 군데의 나사를 모두 잠궈주면서 밑면 커버를 조립했죠. 요거는 이제 라이온 미싱 이전에 뉴 라이온 미싱 시절에 생산된 기계니까 예, 굉장히 오래된 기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요 부분이 이제 벨트 부분을 이제 정확하게 조절을 해줘야 기계가 부드럽게 작동이 되겠습니다. 요 벨트 유격이라 그러죠. 유격 부분 잘 조정했고, 이 기계는 아주 오래전 기계이기 때문에 백, 이백이십 겸용의 기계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부의 모터가 백 볼트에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이백이십으로 제껴서 또 사용을 할 수 있는 기계죠. 지금 이 기계 이백이십 볼트에 예, 고정을 시켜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. 좌측의 커버 부분 조립에 들어가고요. 이렇게 조립이 되고, 이쪽에 기어 박스죠. 이쪽 뒷면 기어 박스 역시, 그러니까 이 기계, 이렇게 오래된 기계들은 예, 전체 분해가 필요합니다. 이게 수리를 할 때 일부분만 해가지고는 작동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전체 모두 다 예, 분해를 해서 각 부분을 다 살펴야지 어느 한 부분이라도 걸려 있게 되면 기계가 작동되질 않습니다. 요건 이제 실패 꽂이죠. 예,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 패킹하고 예, 모두 정상입니다.
긴 나사도 실패꽂이하고 북실감기 장치를 또 마저 조립을 해주고요. 됐습니다. 그러면은 큰 실을 사용할 때는 밑에 내려놓는다 그랬죠. 밑에 내려놓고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북실을 감아주게 됩니다. 이렇게 우측으로 돌려서 밀어주죠. 이 풀리를 돌리면은 북실 감기 장치만 작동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네, 북실이 다 감겼습니다. 그럼 좌측으로 빼서 여기 실 커트기, 실을 잘라주는 이렇게 예, 북집에 북실을 넣어줍니다. 이 홈 속에 딱 하고 끼워줘야만 되죠. 그 다음에 위에 실을 걸어야죠. 일 번, 이 번, 예, 삼 번 실체기가 탁 위로 상단에 올라옵니다. 이 부분 끼워주고, 예, 바늘에 끼울 때는 앞에서 뒤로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윗실을 손으로 붙잡고 밑에 실을 걸어 올릴 때 한 번에 걸어 올려야만 예, 수리가 잘 된 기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옷감을 넣어주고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처음 출발할 때 예, 후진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. 요걸 바느질 땀수라 그래서 바느질 간격을 뜻하는 거죠. 보통 이에서 삼 사이에 놓고 박음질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아래실 윗실 정상 박음질 되네요. 이거 지그재그 바느질이죠. 예, 누빔 바느질이죠. 누벼준다 할 때 세발뜨기 바느질.